프로를 목표로 하고 있는 선수들의 꿈과 도전. 저는 지금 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에 참여하고 있는 고양시 위너스의 홈구장 에이스볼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오전 10시. 선수들이 코치님의 지도하에 연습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구장이 굉장히 넓죠? 누구나 할 것 없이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어때요? 올해 뭐 성적 아직까지는 잘 안 나왔잖아요.
저요? 아, 그래도 나름
<laughs>
선방하고 있는데.
아니, 고양 위너스 주장이잖아요.
예, 아, 팀이요?
네.
네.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네, 더 좋아질 거예요.
올 시즌 조정현 선수의 목표는?
일단은 지금 저희가 꼴찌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 우승을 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는 좋은 모습 잘 보여서 프로 가는 게
나 조정현의 꿈은?
프로에 가서 누군가 저를 롤모델로 했을 때 부끄럽지 않을 만한 선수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팀을 위하는 선수들의 모습 응원하겠습니다. 근처 연습장에서는 다른 훈련 준비에 한창인데요.
근데 여기는 뭐 연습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빠른 기계로 빠른 볼을 맞추고요. 타자가 서서 빠른 공을 눈에 익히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빠따도 똑같이.
감독님은 선수들과 소통하며 부족한 부분을 알려줍니다.
공은 하나인데 눈은 두 개잖아. 피처가 공을 두 개씩 던져? 하나씩 던져. 그럼 하나 눈 갖고.
불펜에서는 투수들의 연습이 한창입니다.
올해는 뭐 몸 컨디션이나 이런 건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올해는 아픈 데도 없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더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오늘 뭐 불펜 피칭이랑 이런 것도 또 괜찮았어요?
네, 오늘도 뭐 전부 다 주변에서도 좋았다고 하고 오늘도 괜찮았으니까 내일 더 좋길 바라면서 잘 준비한 것 같아요.
연습이 끝나고 내일 있을 시합을 위해서 선수들이 직접 구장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빗자루 하나. 빗자루.
고양시 위너스에 대해 듣기 위해 손동호 이사님, 김장원 이사장님 만나봤습니다.
고양위너스가 지금 한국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창단됐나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음,
그 창단의 목적이 조금 다르죠.
네.
다른 데랑은.
어,
그러니까 뭐 다들 그러고 3%의 뭐 1%의 가능성을 가지고 도전한다. 사실 전 그거 안 믿거든요. 1%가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과연 그러면 우리나라 사회에서 그럼 나머지 99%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렇죠.
그게 또 버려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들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할 때가 아닌가. 공공의 목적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떤 그 목적이 다르다 이런 부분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이제 야구를 했어요. 졸업하고 나서 드래프트에 이제 안 됐어요. 야구 선수를 자식으로 가지고 있는 부모들만의 생각인데, 드래프트가 안 되면 내가 느꼈던 것은 야구계가 아니라 이 사회에서 버림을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사실은 고양시에서 자원봉사나 이런 걸 몇 가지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느낀 게, 아, 그러면 얘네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얘네들이, 야, 물론 여기 와서 운동을 하면 프로를 보내는 게 목표를 갖긴 하겠지만 훨씬 많은 인원수 애들이 프로를 못 갈 텐데 그 나머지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대책을, 그 대책이라기보다 적어도 그러한 대안 제시는 해야 되지 않겠나, 그게 필요하지 않았겠나 해서 그래서 이제 독립야구단을 창단을 하면서, 그러면 그렇다고 한다면 일반 뭐 개인 사업자를 낸다든가 주식회사를 낸다든가 해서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겠느냐 하는 그런 의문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처음 시작부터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고양 위너스 독립야구단이라는 사단법인을 만들었고, 그 만든 다음에 선수 모집을 했고, 그 다음에 감독을 모셨고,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프로를 가지 못하더라도 이제 그 대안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약간 그런 목표, 목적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네. 네. 네네.
혹시 또 따로 교육하신다거나 이런 게 팀적인 부분에서 있나요?
프로를 못 갔을 때에 대해서 이 선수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야구를 했었기 때문에 야구와 관련된 일을 하면 오히려 더 효율적이고 자기가 만족도가 높잖아요.
네.
자기 만족도가.
네.
그래서 일단 여길 들어오면 저희가 지도자 자격증 다 따게 만들어요. 근데 그게 지금 100% 실행은 안 되고 있는데 아이들한테 계속 얘기를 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음,
지도자로 그 다른 학교라든가 이런 데 파견을 하려고 하고, 중국에도 일부 사람들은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중국에 선수로 간다고 하는데 중국 선수 절대로 못 가요. 그러니까 그 관련돼서 갈 수 있는 건 지도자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도자 송출을 목표로 해서 지금 중국 야구협회랑 MOU를 맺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고양 위너스의 목표는 프로 선수 배출이 아니라 네.
아니죠. 프로 선수 배출이 첫 번째죠. 어떻게든 프로를 보내는 건데 거기에 1% 못 가는 아이들을 과연 어떻게 했을 때가 두 번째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는 무조건 저희 구단에 오면 프로 보내는 건 목표인데 그 뒤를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인가를 그거를 문제 그게 더 큰 문제죠.
그게 더 큰 문제.
그러니까 프로 배출 당연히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아이들이 여기 왔을 때는 어떻게든 프로 가기 위해서 왔으니까 저희는 그거에서 최선을 다해주는 건데 그거보다 위가 있다면은 솔직히 해서 위가 있다면 저희는 아이들이 야구를 간뒀을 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그 사회에 진출하는 걸 하는 게 그게 위가 될 수도 있죠.
네.
오후 1시. 드디어 선수들의 오전 일과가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서 끝나고 지금 식사를 하는 거예요? 점심 먹고 웨이트장 가고?
이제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요.
밥 먹으러요?
네.
식당이 이 근처에 있나요?
네, 근처에 있어요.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선수들이 자주 가는 식당의 사장님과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선수들 운동하는 거 보면 어떤 생각 드시는지.
네, 우리 아들이 그 나이 또래예요.
네.
뭐랄까 그렇잖아요. 꿈이 있는 저희 걔들 보면 되게 우리 아들 보는 것처럼 잘 됐으면 좋겠어요. 꼭 갔으면 좋겠고. 그만에 중간에 그만두는 애들도 있고 이제 또 운동 끝나고 막 저녁 먹으러 와가지고 막 힘들다고 말하고 막 너무 짠해요. 이제 여기 집이 여기가 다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살잖아요. 이제 집밥 먹고 그러니까 점심 때도 먹는데 이제 저녁에도 많이 오거든요. 막 힘들고 그러면 밥 먹으러 오고 이야기하고 하는데 막 그 이야기가 너무 짠해가지고.
진짜 아들 같으니까.
다들 아들하고 조카 같아요. 조카도 그렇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너무 막 간절하잖아요. 다들 간절하고 저도 이제 얘네들 보면은 이제 다들 속이 없는, 우리 아들이 속이 없는 줄 알았더니 얘네들 보고 고민을 들으니까 다들 부모들한테는 안 그런 척 하는데 다들 간절하더라고요. 꼭 다들 갔으면 좋겠어요. 좋은 직장 찾아서 여기서 안 되더라도.
가족과 같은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던 고양 위너스. 고양시 위너스는 오늘도 선수들과 함께 꿈을 키워나갑니다. 선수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